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electric. I love it how you love me a lot, love me a lot, love me electric.
Yo, what's up? 여러분 안녕하세요. 톡신입니다. 오늘은 봄, 여름에 하기 좋은 요 로즈버드 가든으로 cool 메이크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소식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롬앤과 함께하는 톡신마켓 스포도 살짝 해드리니까요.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Let's get it! 오늘도 역시 제가 항상 사용하는 블룸 쿠션 써줄게요. 제가 마켓을 하면은 항상 충전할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왜냐면 마켓이 여러분 생각보다 되게 에너지 소비를 엄청 많이 하는 일이에요. 모든 마켓 하시는 유튜버분들 공감하실 거예요. 진짜 최소 일주일은 쉬어야지 컨디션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 거예요. 넷인가? 어느 영상에서 이사를 간다고 한 영상이 있었잖아요. 1년간 광주 있다가 다시 서울이나 경기도로 올라간다고? 소름 끼치게 1년이 벌써 됐어요. 한 2주 뒤에 경기도로 올라갑니다. 와, 진짜 벌써 어느새 시간이 이렇게 된 건지 정말 소름 끼치는 것 같아요. 완전 예쁘지 않나요? 지금 색감이 좀 밝아가지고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한 번 짜준 걸로 이 정도 커버를 했고요. 뭐 생리 기간이라서 그런지 여기 여드름이 팡 하고 터진 것도 아니고 약간 말랑말랑하는 여드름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너무 거슬려가지고 톡신 컨실러 사용해서 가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봉 부분에 있는 부분이 엑기스거든요. 이 엑기스를 잘 덜어서 소량씩만 얼굴에 올려줍니다. 생리 전이라서 그런지 진짜 많이 올라왔어요. 롬앤 마켓도 준비하고 있고 곧 가는 이사도 준비하고 있다 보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약간 혼을 좀 놓고 사는 기분이랄까? 얼른 이사를 가야지. 지금 정리할 것도 너무 산더미 같고 촬영은 해야겠고 요즘 네일도 취미를 들였거든요. 오늘 Rosebud Garden 한다고 이렇게 네일도 핑크핑크하게 맞췄는데 와 진짜 할 일이 너무 많아서 머리가 터질 것 같아요. <laughs> 컨실러 바른 부분을 퍼프로 도도도도도도 펴서 잘 커버를 해줄게요. 완벽하게 짜란! 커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빈드 서울 요거 그리너리 팩트 오늘은 화이트 1호 사용해줄 거예요. 유분을 제거할 부분은 퍼프를 쓰고 얼굴 외곽 쪽에는 브러쉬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색조 메이크업에 들어갈 거라서 눈도 남은 소량으로 좀 토독토독해서 유분을 확실하게 잡아줘야지 색조가 아주 안전하게 탄탄하게 올라옵니다. 얼굴 외곽은 조금 얇게 터치하고 싶어서 이런 후들후들한 브러쉬로 터치를 해줄게요. 그리고 이 말 꼭 하고 싶었는데 이거 자빈드 마켓 구매하셨던 분들 잘 쓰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진짜 좋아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해요. 앞으로도 좋은 구성과 좋은 혜택으로 마켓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톡신마켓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첫 번째랑 두 번째 믹스해서 얼굴 밑부터 터치를 해줄게요. 코에 nose shading도 쭉쭉 잡아줍니다. 곧 이사를 가니까 진짜 정말 정신이 없거든요.
근데 벌써 또 6월이야. 진짜 시간이 정말 야속하게도 정말 요즘 빨리 지나간다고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이거 스코님하고 페리페라랑 콜라보해서 나온 이 미니 브러쉬인데요. 콜 이 부분이 조금 날렵하게 세게 잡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강력한 V자를 넣어서 조금 코를 오똑하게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색조가 아예 안 들어가가지고 너무 세게 하는 거 아니야? 할 수도 있겠는데 저의 평소 메이크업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나중에 다 완성해 보면은 아주 조화로운 거 다들 아시죠? <laughs> 얼굴도 조금 빠르게 빠르게 깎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이 턱살을 아주 조져주도록 할게요. 저는 좀 사진이나 셀카 찍을 때는 요거 세 번째 컬러 있잖아요. 요 진한 부분 묻혀서 여기가 딱 V자 라인이 나오는 곳이잖아요. 요 그림자를 조금 강하게 빡시게 넣어줘요. 그래야지 진짜 사진이랑 영상에서 정말 잘 나오거든요. 진짜 미친 듯이 쳐주세요. 그럼 사진 진짜 잘 나와요. 짠! 아까랑 보시면은 이 V자가 진짜 다를 거예요. 비어있는 헤어라인까지 꼼꼼하게 칠해주도록 할게요. 오늘의 메인 팔레트인 롬앤의 로즈버드 가든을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롬앤 베러 댄 팔레트는 제가 국내에서 <laughs> 최초 리뷰 영상, 사실 리뷰도 아니고 간단한 발쟁 영상이겠지만 을 올릴 만큼 정말 저랑 약간 되게 약간 굉장히 애정이 넘치는 그런 화장품인데, 제가 롬앤이 19 팔레트가 출시되기 전부터 정말 기대하고 고대하고 정말 좋아했던 거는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요. 오늘 메이크업하는 이 Rosebud Garden 말고 더스티 포그 가든, 마호가니 가든, 쉐이드 앤 섀도우 가든을 활용한 메이크업 영상도 다들 보셨을 거예요. 정말 이게 뭔가 저와 롬앤과의 굉장히 인연이 깊었던 건지 되게 롬앤 관련된 팔레트 콘셉트 메이크업들은 정말 다 조회수가 진짜 제 생각으로 정말 다들 잘 나와줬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보시고 정말 감사하게도 롬앤에게서 마켓 제의가 왔습니다. 이게 다 여러분이 좋아해주시고 영상도 많이 봐주신 덕분이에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색조로 들어가기 전에 빠르게 한국인의 속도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베러 댄 팔레트는 정가 30,000원에서 27% 할인된 21,900원, 베러 댄 팔레트 0호 all glitter 팔레트죠. 톡신마켓에서만 만날 수 있는 최초 초특가로 정가 32,000원에서 32% 할인된 21,900원, 베러 댄 팔레트 제로 벨벳 틴트 세트 구성은 정가 43,000원에서 무려 40% 할인된 25,900원. 아, 진짜 이 구성 정말 미쳤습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제로 벨벳 틴트 단품은 정가 13,000원에서 47% 할인된 6,900원입니다. 그리고 전 구매자분들에게 PVC 파우치와 Lasting Water Tint 8번 로제 스트링까지 증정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날 톡신마켓이 아니죠. 인스타 구매 후기 이벤트 10분께는 유니버스 글리터 에디션도 증정될 예정입니다. 마켓은 6월 10일부터 14일 진행되며 마켓 공지 영상도 그때 올라갈 예정입니다. 여러분 진짜 이번 롬앤과 톡신마켓은 정말 놓치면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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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회하실 거예요. 진짜 이번 마켓은 꼭 사야 돼요. 이거 진짜 안 사면 바보입니다. 글리터 팔레트는 롬앤이 이 글리터 팔레트 출시 이후로 역대 최초 할인이라고 하고요. 제로벨벳 틴트도 타 외부몰에서 진행해 본 적이 없는 가격이라고 제가 들었어요. 마켓 열 때마다 항상 막 막 사세요! 이렇게 하면은 약간 되게 그 표현에 좀 거부감을 느끼실까봐 되게 자제하고 좀 지양을 평소에 했었는데 정말 이번 마켓은 안 사면 바보라고 <laughs> 할 정도로 정말 놓치면 진짜 후회할 마켓이니까요. 저번에 자빈드 마켓도 진짜 정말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해주시긴 했는데 진짜 은근 영상을 못 보시거나 인스타를 못 보시고 되게 시기를 놓쳐서 이거 다시 언제 혹시 앵콜 마켓 하나요? 아니면 더 시간 좀 늘려주세요 라고 했던 그런 DM이랑 댓글들이 진짜 진짜 생각보다 정말 많이 왔었거든요. 롬앤 마켓도 정말 놓치시면 후회하실 거니까요. 정말 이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꼭 그때 알림 설정하고 꼭 기다려주세요. 먼저 이 첫 번째 컬러 사용해서 눈두덩이 베이스를 넓게 깔아주도록 할게요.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여쿨 타겟팅으로 나온 팔레트긴 한데 밑에서 두 번째랑 여기 첫 번째에서 끝에 줄 사용하면은 따뜻하게 쓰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웜 톤 분들도 정말 충분히 쓰실 수 있는 팔레트고 쿨 톤 분들 의견도 들었는데 막 엄청 미친 핵 쿨 핑크 느낌은 아니에요. 근데 전 개인적으로 그게 더 되게 좋았어요. 저는 오히려 쿨 톤이긴 한데 저는 은근 이렇게 웜하고 쿨 둘 다 쓸 수 있는 약간 딱 중간에 그런 중성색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라서 정말 제 니즈하고 맞는 팔레트라고 할 수 있죠. 좀 쿨 톤이신 분들은 제가 지금 하는 대로 쓰시면 되고요. 좀 웜 톤이신 분들은 제가 아까 말했던 요거랑 요 컬러를 그 베이스로 쓰시면은 아주 웜 톤 분들도 충분히 예쁜 핑크 코랄 느낌의 메이크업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름에는 이렇게 색조를 팍팍 줘야 되는 메이크업이 또 질리지 않겠습니까? 사실 저는 사계절 내내 좀 색조로 강한 메이크업을 하긴 하지만 <laughs> 세 번째 컬러로 2차 음영감을 깔아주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여기 전 눈두덩이가 넓어가지고 색감을 넓게 넓게 깔아줘야지 화장한 티가 나거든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이 눈두덩이 면적을 생각하셔서 칠해주시면 돼요. 본인이 그려줄 아이라인 길이를 생각해서 눈도 확장을 시켜주기 위해서 이렇게 음영도 조금 뒤로 쫙쫙쫙쫙 빼주고 있어요. 그리고 언더에도 조금 진하게 색조를 들어가 줄게요. 핫쪽색으로 조금 어두운 3차 음영까지 주도록 할게요. 이 톤의 로즈 톤이 좋으시다면 이 컬러는 나중에 아이라인 풀어줄 때 쓰시면 되고 저는 좀 어둡게 조금 들어가고 싶어서 이 컬러를 3차로 쓸게요. 눈꺼풀 가까이에 음영을 주는 느낌으로 너무 이 컬러는 넓지 않게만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눈두덩이가 부어 보이지 않게 살짝 중화시켜준다는 느낌으로 조금만 일랑말랑 느낌? 애교살도 조금 도톰하게 만들어 볼 건데요. 제가 좋아하는 이 꾸살 컨실러 펜슬로 애교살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을 살색으로 이렇게 메꿔줍니다. 본인이 원하시는 두께만큼. 어색한 부분은 이렇게 손으로 샤샤샥 풀면은 아주 자연스럽게 풀어집니다. 도톰하게 볼륨감을 채워줬으면 이렇게 그림자도 적어줘야겠죠. 여기 팔레트에 사실 아무 컬러나 상관없어요. 3번째, 4번째, 3번째는 뭐죠? <laughs> 세 번째와 네 번째를 잘 섞어서 양 조절을 되게 많이 해주세요. 양 조절을 되게 많이 한 다음에 거의 안 먼저 날 쯤에 이렇게 하이탈 같은 <laughs> 모양을 짓고 가장 본인이 짓고 싶은 애교살을 볼륨감을 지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폴록 해주면은 오! 와! <laughs> 와우! 내가 했지만 정말 대단한걸? 이렇게 살아납니다. 그리고 여기 반대쪽도 똑같이. 어떤 분이 자꾸 막 이건 메이크업이 아니다, 분장이다 이렇게 <laughs> 댓글 달아주셨는데 그렇습니다. 제 메이크업은 분장이죠. 성형이고 능력을 인정받으니 아주 좋구만요. <laughs> 이제 글리터를 사용할 건데 롬앤은 정말 글리터도 기깔나게 잘 만듭니다. 세 번째 컬러를 사용해서 일단 저는 항상 옛날 영상에도 보시면 나와있겠지만 저 눈앞머리를 항상 이렇게 밝혀주거든요. 왜냐면 전 눈 사이가 멀기 때문이다. <laughs> 하이라이팅 해주면 눈 앞이 시원하게 튀어 보이면서 조금 그나마 눈 먼 거를 감소시키는 효과를 얻을 수 있거든요. 그나마 가까워 보이는 효과? 그리고 눈 되게 여기 반짝반짝하니까 예쁜 것도 덤이죠. 쿠퍼 골드에 진짜 미세한 핑크 반짝이가 있는 이 컬러가 발색을 해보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거를 중앙 부분에 애교살에 바르면 예쁠 것 같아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까 사용해줬던 이 눈앞머리 하이라이트 컬러로 앞부분, 진짜 이 앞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이랑 아까 발라줬던 거랑 살짝 연결되게 짠! 애교살이 아주 도톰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눈두덩이에는 요 가장 큰 요런 육각 글리터를 쓰긴 할 건데 그 전에 진짜 조금만 묻힌 다음에 눈두덩이에 후추 글리터라고 해야 되나? 제가 지은 거거든요. 약간 후추 같아가지고 딱 그 후추 제가 이거 발라보면 알아요. 아, 이게 톡신이 말한 후추 같은 거구나 <laughs> 이런 거? 근데 이게 진짜 은근 이렇게 무심하듯 톡 하고 얹어주면 되게 예쁘거든요. 아주 실물이 갑입니다. 광택이 살짝 보이시죠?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아주 아주 예뻐요. 그 다음에 뷰러 사용해서 속눈썹을 컬링을 해줄게요. 쪽에 맞게 브라운 아이라이너로 점막과 속눈썹 모근 사이사이 꼼꼼하게 메꿔줄게요. 가장 어두운 컬러 사용해가지고 아이라인을 풀어주도록 할게요. 롬앤 팔레트가 명도 차이가 확실히 있고 이런 아이라인 블렌딩하는 섀도우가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팥죽색을 삼각존에 칠하면 예쁠 것 같아서 팥죽색을 삼각존에 조금 더 칠해주도록 할게요. 아이브로우는 요즘 이거 쓰고 있어요. 웨이크메이크 내추럴 하드 브로우 펜슬 2호 그레이 브라운. 이게 느낌이 되게 신기해요. 근데 엄청 잘 그려져요. 테스트해보세요. 이거 진짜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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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제 생각보다는 엄청 진하진 않은데 그리면은 진짜 깔끔하거든요. 그래서 저같이 좀 진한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안쪽에만 팔레트에 어두운 부분으로 이렇게 채우시면 되고요. 진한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 다른 분들은 이거 딱 하나만 쓰기도 진짜 괜찮아요. 깨끗한 이런 눈썹 브러쉬 사용해서 부분만 샤샤샤샤 자연스럽게 풀어주고 저처럼 좀 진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두 가지 컬러를 섞어서 눈썹 빵꾸도 차근차근 메꿔줄게요. 렌즈도 끼고 왔고요. 피부 메이크업이 조명 켜니까 게다가 여름이라서 그런지 와 진짜 엄청 빨리 무너지는 거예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피부도 이렇게 패드로 닦아내고 해줬고요. 렌즈는 오늘 렌즈베리의 블렌디 그레이 껴줬습니다. 요거. 속눈썹은 제가 좋아하는 레시피 비볼드 붙여주도록 할게요.
짠! 원큐에 줬어요. 한 15초? 20초밖에 안 지난 것 같은데 한번 몇 초인지 제가 여기다 또 <laughs> 해가지고 한번 적어놓을게요. underlash는 오늘 치카이치코 말고 오랜만에 다른 마스카라 써줄 건데요. 이거 에이블랙에서 보내주신 Maximizing 마스카라 02 슈퍼볼륨입니다. 이거 저번에 써봤는데 제가 마스카라 고르는 기준이 진짜 까다롭거든요. 저는 무조건 처지면 무조건 아웃이고 시려도 무조건 아웃이고 뭔가 볼륨이라고 했는데 볼륨이 안 돼. 그럼 무조건 아웃인데 얘는 모든 걸 다 통과했어요. 제가 써본 마스카라 중에 정말 top 몇 위 안에 들 정도로 지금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요거는 한번 꾸준히 써봐야겠어요. 그리고 조금 뒤트임을 더 주고 싶거든요. 요 꾸셀 컨실러 펜슬로 뒷부분 점막을 조금 이렇게 하얗게 해준 다음에 오늘은 조금 더 너머로 연장해줄 거예요. 여기 아까 써줬던 요 오키 브러쉬 요 얇은 걸로 이렇게 뒷부분을 완전 속눈썹 모근보다 더 밑으로 조금 더 부족한 것 같으면 컨실러 펜슬로 완벽하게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여기보다 여기가 조금 더 확실히 트여 보이는 느낌이 나죠. 요거는 할지 말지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여기 눈 안구가 어디까지인지 이렇게 하면 쌍꺼풀이 어떻게 잡히는지 보이거든요. 가장 어두운 컬러 사용해가지고 근데 이거는 좀 테크닉이 부족하다 하시면은 안 하셔도 되고 쌍테를 쓰셔도 돼요. 근데 저는 쌍테를 안 쓰기 때문에 이렇게 잘 한 다음에 라인에 맞춰서 어두운 섀도우로 이렇게 라인을 그려줍니다. 이거 꼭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강제로 라인 만드는 거. 되게 재밌는 기법이라 가지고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페이크로 어? 저 사람 멀리서 보면 쌍꺼풀이 있는 것 같은데? 약간 이런 느낌. 오! 선 하나의 위력은 정말 대단하군요. 강제로 쌍꺼풀을 만드는 이런 느낌? 여기가 없고 입고인데 분위기가 <laughs> 진짜 많이 다르죠. 그리고 평소와 같이 브라운 라이너 사용해서 해치 라인을 높게 그려주도록 할게요. 트임을 연장을 했잖아요. 원래는 제가 항상 여기 속눈썹 모근부터 했는데 여기는 속눈썹 모근보다 더 밑에 저희가 여기 칠해놨던 파촉색 칠해놨던 이 부분이 밑에다가 속눈썹을 심어줄게요. 저희 페이크 래쉬를. 페이크 래쉬는 숨 참는 게 국룰이죠? 그럼 한번 그려볼게요. 와, 이거 오늘 무슨 거의 꿀팁 대방출인데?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보다 완전 페이크 래쉬가 짱 길어 보입니다. 우리가 선 그려준 거 피해서 글리터를 총총총 올려주도록 할게요. 야, 이거 before after 이게 눈 해도 괜찮겠다. 진짜 너무 잘하지 않았나요, 여러분? 진짜 내가 봐도 개쩌는 것 같아. 이건 따로 눈 특집 영상을 따로 찍어도 될 것 같습니다. 마술사, 화장의 마술사 김톡신. <laughs> 아, 까먹고 아이라인 블렌딩 안 해줬어요. 초록색으로 여기 그려줬던 아이라인을 약간 테두리 따는 모양으로 블렌딩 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블러셔도 당연히 팔레트를 사용해 줄 건데요. 딱 얹어주면 되게 예쁜 핑크 컬러가 돼서 팔레트 하나로 블러셔도 되고 아이도 되는 그러한 저 같은 귀차니즘에게 최적화된 팔레트라 할 수 있죠. 따단! 그리고 팔레트에 딱 쓰기 좋은 이 제로벨벳 틴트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Rosebud Garden 같은 경우에는 저는 폴라랑 피즈 조합을 되게 추천해요. 핑크 느낌이랑 cool tone red로 이제 잘 나와서 워낙 근데 제로벨벳 틴트는 제가 좋다고 말을 딱히 안 해도 꾸덕이라면은 정말 이거 안 가지고 계신 분들 진짜 없을 거예요. 오버립으로 blurring해서 넓게 입술도 확장을 시켜주고요. 여기 안에 피즈를 그라데이션해서 발라줍니다. cool tone 정석 레드거든요. 진짜 예뻐요. cool tone 분들은 피즈 꼭 사셔야 합니다. 진짜 예뻐요. 자, 그럼 진짜 마지막으로 도색을 해가지고 휑한 hairline을 한번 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한쪽과 <laughs> 너무 휑한데? 안 한쪽의 차이가 아주 아주 큽니다. 딱 이렇게 로즈버드 가든을 사용한 메이크업이 이렇게 완성이 되는데요. 오늘 이 아이 메이크업이랑 볼이랑 제로벨벳 틴트 조합 진짜 제가 만들었지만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저는 헤어랑 액세서리까지 세팅을 하고 오도록 하겠고요. 중간에 소개했던 롬앤 마켓도 정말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톡신마켓은 정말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라서 이 좋은 마켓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그럼 안녕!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electric. I love it how you love me a lot, love me a lot, love me electric. Baby, keep the light on for me, I'm coming home. No, I got you forever wherever I go. I feel like I'm high.